How you afraid to drop a dime when you already dropped a dime? Got a wife at home, but you steady on my line. Talking about shorty, you remember when I 안녕.
안녕하세요. 점심시간.
오늘의 메뉴는 마파두부.
모닥불 방에서 항상 먹는 거지만 냄새가 너무 좋아.
장난 아니에요. 어.
예쁘게 나오나요? 아니, 거기서 왜 shake it shake it을 하고 있어요? 연수 씨? 거기서 왜 이렇게 혼자 몰래 shake it shake it을 하고 있어? 아니, 그렇게 숨겨서 먹으면 뭐해? 여기 다 보이는데.
음.
<laughs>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?
어머, 들켰네. <laughs>
어? 뭔데?
그 운동할 때 프로틴 먹으면 몸에 도움이 된다 해가지고 <laughs> 혼자.
혼자 요새 남 몰래 프로틴 먹는구나. 안 그래도 저한테 어? 사, 자기 살 빠지지 않았냐고 요즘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근데 진짜 훨씬 탄탄해진 것 같아요. 아, 옛다 옛다.
좀 예뻐진 것 같기도 하고.
연수 씨 거 가져왔다.
그럴 줄 알았어.
아, 우리 한잔해요.
혼자 먹을 리가 없지.
자, 한잔해요, 한잔해.
독 탄 거 아니죠?
<laughs> 짠!
아, 되게 미숫가루 냄새 난다.
프로틴. 그쵸?
잘 먹을게요.
음. 음.
음,
근육이 탄탄하게 예뻐진다고 해요.
맛있어. 혼자 이런 거 먹고 있었어?
아, 운동하면 어쩔 수 없어요.
아니, 나도 운동한다고 혼자만 운동하냐고?
<laughs> 아, 그래서 좋더라.
잘 먹을게요. 밥이랑 같이 먹을게요.
냉.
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밥을 집중해서 먹도록 한번 해볼게요.
후다닥 먹고 다시 촬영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 먹방 브이로그는 마무리하겠습니다.
맞아, 맞아. 안녕.